1962년 8월 24일 십자가의 비결. 십자가의 비결을 안다면 비관, 근심 걱정을 도무지 아니하게 된다. 하느님을 모셨는데 근심 걱정될 리 만무하다. 강복대는 어떤 강복을 막론하고 십자가로 한다. 왜 유독 십자가로 주는가? 이는 십자가는 괴로운 것이나 십자가에 복이 들어있다. 십자가는 어려우나 그 안에 보물이 가득 차 있다. 사랑이 가는 곳에는 괴로움이 없다. 내가 하고 싶어 하니까 어려운 일이 없다. 내가 해주고 싶어서 해주면 싫증이 안 난다. 하느님을 사랑하는 이는 어려운 것을 모른다. 십자가, 천대, 모욕, 지극히 미소한 일은 세속 사람은 코웃음 칠 일이다. 덕 없는 사람, 세속 정신으로 가득 찬 이는 덕 방면의 어린아이다. 1. 십자가를 받으면 영혼에 어떻게 유익한가 하면 예방주사 맞는 것과 같다. 천대, 모욕, 십자가를 무시하고 피하면 그것에 걸려 넘어진다. 예방주사와 같이 자원으로 병균을 받아들임 같이 천대의 모욕을 참아받으면 내 영혼의 힘과 하느님의 힘과 천대의 모욕을 참는 힘과 삼 동맹을 해가지고 전염병에 안 걸리게 된다. 2. 모세의 지팡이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같다. 예수님 십자가로 만민을 구해주셨다. 마귀 왕국에서 구해내셨다. 모세는 지팡이로 파라오의 왕국에서 구해냈다. 3. 하느님 공경에 미사 성제가 제일이다. 미사 성제의 십자가를 57번 긋는다. 십자가의 제사이기 때문에 제일 큰 제사이다. 십자가 제일 많으니까 강복이 제일 많다. 십자가의 비결 3종.
1962년 8월 24일 창설신부님 말씀 해설입니다. 여러분들은 십자가의 길을 좋아하십니까? 저는 그다지 좋아하지는 않았습니다.
우리는 사순 시기에 십자가의 길을 하죠. 우리를 위하여 온갖 수난을 겪으신 주님의 사랑을 묵상하면서 죄를 뉘우치고 주님의 수난을 함께 나눌 마음을 주시기를 간청합니다. 주님께서 십자가로 온 세상을 구원하셨음을 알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경배하며 찬송을 올립니다. 그리고 성모님께 우리 마음속에 주님의 상처를 깊이 새겨달라고 청을 올리지요. 그러나 많은 이들이 형식적으로 십자가의 길에 참여합니다. 주님의 수난을 함께 나누는 것을 꺼리고 주님의 상처가 우리 마음 안에 새겨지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십자가의 길을 할 때 많은 이들이 분심 속에서 저마다의 생각 속에 빠져 십자가의 길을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적어도 저는 그랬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인생에서 쓰디쓴 맛을 본 후 십자가의 길을 하고 싶어졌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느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길을 자주 하다 보니 예수님의 고통을 함께 느낄 수 있었고 제 고통은 아무것도 아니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더욱더 사랑하는 계기가 되었던 것이죠. 쓰디쓴 인생의 경험이 예수님과 조금 더 가까워지게 되었습니다. 창설 신부님께서는 십자가의 비결을 말씀하십니다. 십자가의 비결을 알면 걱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오는 모든 일들이 다 좋은 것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강복을 십자가 모양으로 주지 않습니까? 그러니 복은 십자가입니다. 창설 신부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십자가는 어려우나 그 안에 보물이 가득 찼다. 사랑이 가는 곳에는 괴로움이 없다. 내가 하고 싶어 하니까 어려운 일이 없다. 내가 해주고 싶어서 해주면 싫증이 안 난다. 하느님을 사랑하는 이는 어려운 것을 모른다. 십자가를 처음부터 쉽게 용감하게 지고 가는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쩔 수 없이 지게 되는 십자가가 보물로 가득 찼다는 것을 금방, 아니 금방은 아니더라도 조금 지나면 알게 됩니다.
온갖 금은보화로 가득 차 있죠. 사랑하는 사람은 모든 일을 수고라고 생각하지 않고 기쁘게 합니다. 사랑이 가득하면 괴로움이 없습니다. 사랑이 가득하면 십자가가 힘들어도 보물이 가득 차 있음을 압니다. 그래서 싫증을 내지 않고 어려움을 모릅니다. 세상 사람들은 십자가, 천대, 모욕, 지극히 미소한 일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만나는 천대와 모욕과 십자가를 예방주사 맞듯이 받아들이면 우리는 십자가의 권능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의 지팡이를 잡듯이 하느님께서 시키면 무조건 해야 합니다. 순명해야 합니다. 머뭇거리면 독사에게 물리고 맙니다. 그냥 잡아야죠. 우리는 십자가로 강복받는다는 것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창설 신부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날마다 당하는 괴로움은 하느님께서 새로 창조하시고 거룩하게 한 것이며 우리 모두 거룩해지라고 생활력을 넣어주었는데 생명을 보존하라고 강복하시고 복을 가득 채워주신 것이다. 이것이 십자가의 비결이다. 십자가 잘 받으면 모두 덕으로 돌아간다. 예수님은 십자가는 가볍고 내 멍에는 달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일상에서 받는 십자가는 괴롭기만 합니다. 어찌 된 일일까요? 우리 마음 안에 사욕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욕이 있는 만큼 괴롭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십자가가 사욕을 없애줍니다. 십자가가 우리의 교만을 꺾고 세상의 지혜를 무색하게 만들어줍니다. 십자가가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어줍니다. 십자가의 비결을 안다면 비관, 근심, 걱정을 도무지 아니하게 됩니다. 하느님을 모셨으니 근심 걱정하면 안 됩니다. 우리 모두 걱정하지 맙시다. 왜냐하면 이제 십자가의 비결을 알았기 때문입니다.